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재미있는 상가투자 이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인천 중구 월미도에 위치한 뽀로로앤타요 테마파크입니다. 십 년 임차계약이 되어 있으며 수익률 육 퍼센트로 아주 높은 수익률을 자랑합니다. 내년 이십삼 년도 구월 준공 예정이고 십 년 임차계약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빨리 분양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제가 월미도 뽀로로 테마파크 직영 분양팀 팀장으로 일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지속적으로 공사 진행과 월미도가 관광특구로서 어떻게 변하는지 업로드 해드리겠습니다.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